한 달 만에 8kg을 감량했다는 40대 주부 유현옥 씨. 탄수화물이 중요했다고 합니다.
탄수화물은 저희 이제 생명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영양소 중에 하나라서 탄수화물을 끊지는 않고요. 그래야지 제가 일상생활을 해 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먹으면서 적절하게 양을 조절하는 거죠.
탄수화물로 살을 뺐다는 유현옥 씨는 어떤 음식들을 먹었는지 볼까요? 이상하네요. 아무리 봐도 우리가 알고 있는 국수나 빵 같은 탄수화물은 보이질 않습니다. 나물과 채소 반찬들이 대부분인데요. 그런데 이 식탁 위 대부분의 음식들에 탄수화물이 적게는 30%, 많게는 90%가 들어있답니다. 정말 의외의 탄수화물 식탁인데요. 다이어트 식단치고는 평범해 보이는 식탁이지만 현옥 씨는 밥상을 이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으로 바꾸면서 자신의 체중 감량뿐 아니라 가족의 건강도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저 왜 안 먹어? 다 먹었다. 질렸나? 제가 하는 다이어트는 밥도 먹고 반찬도 골고루 여러 가지 먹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오래 지속할 수 있고 또 혈관도 깨끗해지니까 건강에도 좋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제 살도 많이 빠지니까 외모에도 좋고 그러니까 저는 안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정말 좋아요.
지방, 탄수화물, 그럼 다음 주인공은 감이 오시나요? 의 방법으로 모두 놀라운 체중 감량에 성공한 세 사람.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이 방법들은 정말 건강하고 효과적인 방법일까요?
적으로 탄수화물을 줄여서 먹는 것보다는 양질의 탄수화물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찾도록 노력하는 게 좋겠다.
좋은 탄수화물 측 대표주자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세연 선생님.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영양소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탄수화물 음식을 대보라고 하면은 뭐 국수, 밥, 빵, 끝. 오, 그 되게 많잖아요. 우리 먹는 거 다 탄수화물인데.
대부분이 탄수화물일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사과 한 쪽만 먹어도 그게 몇십 그램이 나오는데
보통 오해하는 게 두부예요. 두부가 탄수화물이 상당히 많거든요.
거의 탄수화물로 분류하죠, 저는.
네. 그런데 두부를 고기 대신 단백질 대신 섭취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콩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그분들은 두부는 밥 대신 드시고 단백질은 다른 걸로 섭취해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려요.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으로 다이어트에 성공한 유현옥 씨의 경우에도 섭취하는 탄수화물의 기준이 있었는데요. 모든 종류의 탄수화물을 먹은 건 아니었습니다.
탄수화물 굉장히 중요한데요. 탄수화물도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단순당이랑 복합 탄수화물이 있거든요. 근데 단순당은 뭐 설탕이나 라면 같은 거, 백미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당 수치를 빨리 올려서 지방으로 변화가 되기 쉬워요. 복합 탄수화물은 이렇게 현미밥이나 뭐 고구마 같은 것들 흡수가 좀 더디되면서 지방으로 변하지 않게끔 도와주는 것들, 그런 탄수화물을 저는 몸에 유익한 탄수화물을 먹는 거지, 일반 탄수화물 백미나 뭐 빵, 밀가루 이런 거를 먹으면은 똑같이 먹으면 저도 이렇게 다이어트 못하죠. 예.
현옥 씨는 혈당을 빨리 높이는 단순당의 탄수화물은 최소한으로 줄이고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혈당을 조절해주는 복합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을 철저하게 지켜왔습니다.
근데 그 탄수화물 정의를
식사일기장을 꼭 써오라고 하는데 환자들이 되게 겁을 먹어요. 칼로리 계산을 하는구나 이러고. 그래서 저는 아, 그게 아니라 패턴을 보려고 하는 거다. 이제 탄수화물을 먹더라도 양껏 먹어도 하루에 그러니까 그게 혈당 지수가 높으면서 이제 양껏 드신 분들은 하루에 1500칼로리 정도만 먹어도 배가 부르다 그러고, 거기서 말하는 탄수화물은 이제 정제 탄수화물을 많이 이제 먹게 됨으로써 생긴 거긴 한데 원초적인 방법으로 먹었을 때 가장 좋은 건데, 일단 통곡물을 먹는 걸 원칙으로 하고요. 과일도 어떻게 먹냐에 따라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껍질째 먹는 게 원래 중요한 거고, 씨가 있으면 원래 씨도 같이 먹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저는 갈아서 먹는 건 절대 반대. 그래야지 이제 신진대사도 도와주면서 좀 먹어도 이제 살도 안 찌고 그런 방향으로 이제 나갈 수 있으니까. 지방세포 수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지방세포의 크기가 줄어드는 거죠. 걔가 이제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건데, 결국 조금 더 도움이 된다면은 라이프스타일 교정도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라이프스타일이 어떻게 내가 나도 모르게 살 빠지게 하는 습관을 갖게 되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살 빼지는 건 자신 있는 유현옥입니다. 앞에 영상 보셨죠? 제가 2017년 2월에 처음으로 방송을 탄수화물로 살을 뺀 사례자로 출연을 하게 됐는데, 그때랑 지금의 외모, 지금 2018년 오늘이 7월 27일이에요. 거의 1년 반 이상이 지났는데 그때보다는 지금 더 살을 더 많이 뺐어요. 그리고 더 좋은 음식을 더 많이 먹고, 그래서 그때랑 지금이랑 외모가 좀 틀려지지 않았나요? 탄수화물에 대한 오해가 굉장히 많아요. 안타깝게도 탄수화물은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될 굉장히 에너지원으로 이렇게 바뀌어갖고 쓰이는 중요한 영양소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살찌는 주범으로 간과돼서 이게 멀리 기피하는 현상이 있는데 했으면 좋겠어요. 탄수화물은 두 가지가 있어요. 복합탄수화물, 단순탄수화물. 우리가 흔히 먹는 밀가루 빵, 백미밥 이런 것들은 설탕 이런 것들은 단순 탄수화물이에요. 그래서 금방 흡수가 돼서 지방 축적이 금방 돼요. 하지만 복합 탄수화물은 껍질에 다 쌓여있잖아요. 현미밥도 그렇고, 고구마 이런 것도 섬유도 되게 많고, 이런 거는 소화 흡수가 느리기 때문에 포만감도 되게 많고, 그리고 흡수도 느리니까 지방 전환으로도 느리고 해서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고 해서 정말 자연이 주는 건강한 음식인데 모든 싸잡아서 탄수화물 다 나쁘다고 하는 거는 오해이고요. 음식이 아닌, 가공식품이 아닌 밭음식, 밭에서 나는 자연이 주는 건강한 음식을 먹으면서 감량하는 게 내 몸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외모, 살도 금방 빠지고. 그래서 저는 탄수화물, 복합탄수화물, 현미밥, 고구마, 식이섬유 많은 껍질, 과일, 야채 이런 거를 저는 추천합니다. 이것만 먹으면 살이 찔 수가 없어요. 그리고 너무 맛있고 항상 말씀드리지만.